두 번째 질문 역시 이것도 이제 이명박 정부 때의 4대강 개발이 지금까지도 좀 해결이 안 되고 있는 건데요. 예? 이 건도 좀 우리가 해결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다행히 얼마 전에 물관리위원회에서 그 금강하고 영산강 보처리 방안은 결정은 됐습니다. 근데 그 과정을 보면 환경부의 미온적인 태도 때문에 너무 오래 걸린 게 아니냐 이런 비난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정부 내에 그러니까 또는 저는 연내에라도 연내에 이 보호를 해체하는 거에 착공이 될 수 있도록 보호 해체가 시작될 수 있도록 그걸 또 다 그 다음 정부로 넘기는 건 좀 책임을 뭐 방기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이제 지자체와 잘 의논하셔가지고 좀 그 결정이 될 수 있도록 하시는 것과 동시에 한강하고 낙동강, 특히 낙동강은 우리 생명줄이거든요. 식수원이에요. 이게 수돗물에 문제가 생기는 건 결국 원수의 문제인데 이게 또 여름에 기후변화 때문에 녹조가 그렇게 심하게 되면 또 이게 식수 문제가 심각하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상시 개방권 어떻게 할 건지 이것도 전 상반기 중에 빨리 뭘 매듭을 지으셔야지 우리 다음 정부에 부담이 안 되게 해주십사. 그러니까 이게 환경부가 미온적인 태도를 보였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좀 힘을 갖지 못한 게 아닌가. 근데 한정애 장관 후보자님께서 장관이 되시면 저는 환경부가 무엇보다도 강한 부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좀 힘있게 가져나가 주시길 바라는데 어떠신가요?
의원님, 가장 강한 힘은 합의에서 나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그 얘기를 제가 잠깐 드리려고 했는데
아니, <laughs> 네.
네?
합의에 대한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냥
예, 그냥 하셔요. <laughs>
예.
아까 왜 진보에 대한 질문을 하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탄소 중립에 대해서 여쭤본 것도 다른 의원님께 얘기하실 때 이제 합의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이게 이제 합의는 굉장히 중요하고 갈등을 조정하는 게 기본적인 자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걸 하면서 이렇게 속도가 늦춰지면서 정작 해야 될 거를 못하는. 네. 근데 지금의 환경부가 탄소 중립 배출권 거래제권도 그랬고 4대강 건도 그렇고 이런 것이 정말 합의와 갈등을 해소하느라고 시간이 끌었냐, 그런 좀 다른 평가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더 힘 있는 환경부 얘기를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더더구나 한정애 장관 후보자님에 대한 기대가 크다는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제 개인의 의지가 부족하지는 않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다만 4대강이라고 하는 것이 4대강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갈등이 있었습니다. 거의 이렇게 양쪽으로 쪼개지는 정도의 갈등이 있었고, 그렇게 그 갈등을 딛고 저 4대강의 보들이 지금 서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저희가 금강과 영산강을 진행을 하면서 그때 그 갈등 방식을 똑같이 반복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또 갈리니까요. 그래서 가능하면 그것을 모아내면서 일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하에 환경부가 지금 진행한 것이 보기에는 미온적이고 속도가 안 난다고 생각하지만 그 물을 사용하고 있는 분들이 불안하지 아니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제안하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시간까지를 어쨌든 좀 기다린 것입니다. 그런데 금강과 영산강의 보를 처리하는 과정을 지켜보는 낙동강 주변과 한강 주변의 주민들이 또 계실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금강과 영산강을 처리하는 과정이 이제 결정이 났으니까 그래서 물관리위원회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세종보를 우선적으로 한번 해보자라고 세종보를 이렇게 띄워주셨습니다. 세종보에 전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세종보와 관련해 지자체와 협의하고 해서 일단 세종보를 열고 그 과정에 큰 문제가 없는 것이 진행되는 것을 그 주변에 계신 분들이 모두 보신다면 저는 한강을, 낙동강을 여는 것도 조금 더 마음을 좀 열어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그거 하고 있는 동안 가만히 있지는 않겠습니다. 그 낙동강 주변에 계신 지자체들을 통해서 계속 설득하고 그분들이 수막 재배를 하시건 뭘 하시는데 문제가 없도록 저희가 예산도 세우고 해서 하겠습니다. 그런 과정들을 좀 계속 거쳐가면서 한번 갈등을 딛고 저렇게 해놓은 것을 또다시 저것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또 다른 갈등을 가지고 또 쪼개는 것은 적절하지 않아서 이번에 이 건을 처리할 때는 통합적인 방식으로 포용을 해가면서 정리를 하는 것이 좋지 않나라고 해서 조금 더 생각보다 늦어질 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양이원영 의원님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합적으로 할 때에 목표가 분명해야 되는데 이건 1,300만 영남의 우리 국민들이 낙동강을 식수로 삼고 있는데 내년 여름에 녹조라떼가 번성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또 식수에 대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게 목표가 돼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목표는 분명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